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천시 모가면에 위치한 목재문화체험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은은하고 향긋한 나무의 향, 거칠고 부드러운 나무의 질감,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하는 나무의 모든 매력을 만끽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laughs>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천시 목재문화체험장의 다양한 매력 속으로 빠져보시죠. 이천시 모가면 이천농업테마공원 인근에 위치한 목재문화체험장은 목재의 우수성을 알리고 목재산업의 활성화를 위해 조성된 체험장인데요. 목공예 체험실과 디아이와이 교육실, 나무를 직접 절단해 제재하는 제재실, 다양한 목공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 전시실 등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제가 와 있는 이곳은 목공예 체험실인데요. 아이들이 평소 만져보기 어려운 나무를 마음껏 만져보고 다양한 장난감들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손재주가 좀 없긴 한데요. 목공 체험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저와 함께 배워보러 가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뭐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갈매기형 트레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갈매기형 트레이가 어떤 건가요?
제 모양이 이렇게 갈매기처럼 생겼다 해서 갈매기 트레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집에서도 사용할 수 있나요?
아, 물론이죠. 과일도 담을 수 있고 커피도 담을 수 있는 나무 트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만들기 어렵진 않나요?
아니요, 누구나 와서 만들 수 있게끔 쉽게끔 예, 되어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네, 그럴까요?
네.
<laughs>
네.
목공 체험은 손으로 직접 나무의 결을 만져보고 붙여보고 그림까지 그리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몰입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친구 지금 뭐 만들고 있어요?
예쁜 공룡 만들고 있어요.
예쁜 공룡. 여기 와서 뭐가 좋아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네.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우리 아이들이 컴퓨터나 핸드폰과 친해질 시간이 많아서 부모님들 걱정이 많으신데요. 이곳에 오시면 그런 걱정은 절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목재문화체험장의 체험은 초급반과 중급반으로 나뉘는데요. 삼 세 이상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초급반에는 시계, 기차, 로봇과 비행기 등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소재의 다양한 만들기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목재문화체험장은 어린이들뿐 아니라 목공 취미를 즐기는 어른들을 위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목공 소품들을 직접 만들면서 나무의 향도 즐기고 나무의 결을 손끝으로 느끼면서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중급반에서는 트레이와 독서대, 미니박스 등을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체험해보고 계신데 소감이 어떠세요?
어, 이천시에 이렇게 좋은 목재 체험장이 있는지 잘 몰랐는데 직접 와서 체험해 보니까 정말 재미있었어요. 다음에는 꼭 아이들이랑 같이 와서 함께 놀잇감을 만들고 싶어요.
아,
이천시에서 정말 좋은 체험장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중에서 구매하는 비용보다 저렴한 가격에 내가 직접 만든 디아이와이 소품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있게 목공 체험을 즐겨보았는데요. 목재 체험장 주변으로는 이천시가 자랑하는 명소들이 많다고 합니다. 체험도 즐기고 명소 산책까지 즐기면 최고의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재문화체험장 옆으로는 대한민국 민주화 운동의 역사를 가슴 깊이 느낄 수 있는 민주화 운동기념공원과 이천의 특산품인 쌀을 테마로 한 이천 농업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주변 산책로도 완벽하게 조성되어 있고 볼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만큼 이천시 목재문화체험관에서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